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고렙 때 필수로 돌아야 하는 미니 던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던전을 보시면 몬스터 두 마리를 직접 선택하여 십오 분 동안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던전 입장권 소비 개수에 따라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정 메소나 골드리프, 크리스탈을 소모하여 버프 부스터를 받아 미니 던전의 몬스터를 더 빠르게 사냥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버프 부스터는 몬스터 재생성 시간 감소 버프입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렙 때 왜 미니 던전을 필수로 돌아야 하느냐, 그 이유는 일일임무 때문입니다. 저렙 때는 일일임무를 클리어해봤자 경험치를 진짜 코딱지만큼 줍니다. 그래서 저렙 구간에는 미니 던전에서 사냥을 하는 것보다 스타포스 필드에서 사냥하는 것이 경험치를 훨씬 많이 줍니다. 하지만 렙이 점점 높아질수록 필요 경험치는 많아지고 경험치 퍼센트로 따지면 스타포스에서 얻는 경험치가 점점 줄어듭니다. 하지만 일일임무는 사냥시간 대비 경험치 퍼센트를 굉장히 많이 주는 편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고렙 때 일일임무를 클리어하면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럼 일일임무만 클리어하면 되는데 왜 미니 던전을 돌아야 하지? 하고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미니 던전을 아래부터 보시면 원시 멧돼지, 스톤버그, 이끼버섯, 트리로드, 이끼달팽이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데, 일일임무도 원시 멧돼지, 스톤버그, 이끼버섯, 트리로드 이렇게 순서대로 있습니다. 미니 던전은 일일임무를 클리어하는데 특화되어 있어 필드몹을 잡는 것보다 미니 던전 몹을 잡으시는 것이 일일임무를 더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버프 부스터 중에 몬스터 재생성 시간 감소를 사용하라고 하는 이유는 미니 던전을 십오 분 내에 클리어해야 빠르게 다른 일일임무 몬스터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 재생성 시간 감소 부스터를 추천한 것입니다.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고 십오 분 내에 일일임무를 클리어할 수 있다면 굳이 부스터를 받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다면 몬스터 재생성 시간 감소 부스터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일일임무는 언제부터 클리어하는 게 좋냐면, 저는 백팔십 대부터 효율이 좋은 것 같아서 백팔십 대부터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그 이전에 클리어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니 던전의 중요성에 대해 알려줬는데, 현재 이백오 레벨의 일일임무 보상을 보면 경험치를 무려 약 구십육억 경험치를 줍니다. 이것만 보셔도 고렙의 일일임무 중요성이 느껴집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